잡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오늘 캠핑 족대질 나왔습니다. 와, 벌써 여러분 코스모스가 진짜 이쁘게 폈네요. 엊그제만 해도 안 보였는데 와, 언제 이렇게 폈지? 진짜 이쁘다. <laughs> 자, 오늘은 여기서 캠핑하면서 족대질을 할 건데요. 저쪽에 좀 공터가 조금 있어 가지고, 예, 나무 없는 거 피해 가지고 이쪽에다가 쉘터를 치고 여기 베이스 캠프로 하고, 예, 족대질 한번 해서 또 잡는 물고기들 맛있게 한번 먹어 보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텐트부터 쳐서 그늘부터 만들고 슬슬 족대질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텐트 세팅, 캠핑 세팅은 완료했고 이제 족대질하러 가야 되는데 오늘 너무 덥다. 야, 아침까지는 춥더니 또 갑자기 날씨가 엄청 덥네요. 이제 여기서 이제 물고기를 잡아가지고 한번 요리를 한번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채연 엄마가 족대하고 족대 가지고 와야 되는데 안 오네. 빨리빨리 좀 오지. 빨리 족대질 하고 싶다. 아, 물에 들어가고 싶어요. 너무 더워서. 이제 왔네. 이제 왔어. 족대 가지고. <laughs> 빨리빨리 못 와. 자, 여러분, 족대가 도착했으니까 가서 족대질 해보자. 와, 물이 그래도 어제 꽤 불었나봐요. 물이 많이 내려오네. 자, 가서 한번 대물이 있으면 대물을 잡아보고, 대물 없으면 뭐 작은 거라도 잡아가지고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오늘. <laughs> 가자.
어우, 이거 더러워.
미끄러워요 여기. 자, 오늘은 무슨 물고기가 있을까요? 아, 어제 밤에 왔는데 어제 밤에 누가 하고 있어 가지고 족대질을, 그래가지고 어제는 딴 데로 왔어요, 계곡으로. 오늘 뭐가 나올라나 궁금하네요. 제발 오늘은 쏘가리나 메기, 뭐 장어, 가물치 뭐 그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 큰 거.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이거. 어.
아, 납자루 두 마리. 새우도 있다. 새우도 있어, 새우.
응.
새우 잡아서 또 새우튀김 먹을까? 이거 좋아하는.
많이 잡아요.
예.
어떻게 이렇게 가, 이렇게 가?
이렇게. 쉬운 줄 아나 봐.
어?
내가 밑으로 깔려야지.
알겠어.
이쪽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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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회전! 우회전! 야, 그래도 엄마 잘하는 거야. 됐어, 됐어. 야, 잡히긴 잡혔다.
아, 힘들어.
이 쉬운 줄 알았어, 그럼?
어, 안 가네, 되게. 어,
피레미 많다.
어, 되게 많네.
많지?
어,
피레미 납자루인데, 아니, 요거는 튀겨 먹고, 납자루는 쏘가리 먹이를 주면 되지. 잠깐만요. 이거 알아? 피레미. 자, 오늘 도리뱅뱅 먹을 수 있겠는데, 오늘? 아니야, 거기 가면 안 돼요, 아줌마. 붕어 같은 거 나올 것 같아.
여기?
하나, 둘, 셋.
어휴, 뭐야.
납자루?
납자루, 돌고기.
붕어.
와, 근데 이쁘다.
그 색깔 있는 게 납자루야?
야야야, 여기 쫑게, 쫑게.
어디?
여기 쫑게.
어, 붙어있어. 아, 여기에 있는 건 쫑게라고 그래?
와! 아니, 이렇게 이게 종개예요, 종개. 참종개. 아유, 아유.
납자루. 붕어 이쁘다.
와, 근데 진짜 이쁘다, 얘 색깔.
아, 위험한 데는?
거기도 뭐 있을 수 있지. 얘네는 이쁘니까 살려주자.
응.
이쁜 애들은 다 살려줘야 돼.
이게 납자루야?
납자루. 어우, 뭐야. 참붕어, 뭐, 긴몰개야, 참붕어야, 이거. 긴몰개야, 참붕어냐, 모르겠다.
진짜 작은 거밖에 없다. 야, 이런 데는 그거 없어?
뭐?
메기 이런 데 안 숨어 있어?
있을 수도 있지. 재수 좋으면.
어, 피라미.
피레미. 오늘도 도리뱅뱅인가 보다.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작은 거 먹이 주면 되지. 여러분, 이게 절대 쉽지 않거든요. 그래도 어머니는 잘하시는 편이야. 꽤 하시는데. 오, 오, 야, 역시 우리 어머니. 오! <laughs>
피라미. 그래도 옆으로 가는 건 쉽네.
옆으로 가는 게 더 쉽지.
어.
잡았어.
저기 밑에서
우리 어머니 클래스. <laughs> 잘 잡으시죠?
위로 가는 거는 어우 되게 힘들어. 한 번 더 해보겠어.
오, 다 피레미네, 거의 다.
응.
했어, 이거 살려줘. 뭐 먹을 만한 게 있을라나 모르겠지만,
너무 쬐끔해. 여기 물 센데.
조금만 먹지 뭐. 자, 여러분, 족대질 해봤는데요. 역시 피레미 왕자. 피레미밖에 안 나오네요, 오늘도. 비가 조금 어설프게 왔어요. 그리고 밤에 오면 뭐가 좀 올라올 수도 있는데 낮이라서 그런지 고기들이 안 올라왔고요. 어쨌든 뭐 요게 먹을 만한 사이즈가 별로 없네. 다 조그마네.
놔줘, 놔줘.
아, 그래. 근데 우리 황쏘가리 먹이가 필요하긴 한데, 요것만 가져갈게요. 우리 황쏘가리 먹이를 줘야 돼가지고 요거는 황쏘가리 먹이를 주겠습니다. 가자. 찍고 있다.
아, 뜨거. 어?
찍고 있어.
거짓말.
진짜 찍고 있어.
어머니 왜 안 찍었어?
엄마는 한 번에 올라오잖아. 하나, 둘, 셋. 오. 오.
아, 발판 있으니까 편하네?
야, 웬일로 한 번에 올라와? 우리 쏘가리 어디 갔어? 황쏘. <laughs> 자, 맘마 먹어라. 먹을까? 맥이 옆으로 숨었어요, 여러분. 자, 먹이 활동은 지금 안 하는데 나중에 할 것 같아요. <laughs> 잘 먹고 잘 크고 있어.
장어 잡으려고. 마지막 날 아니야? 내일부터 못 잡는 거야?
오, 피레미가 왕 모인다. 저기 왕모래무지 있다. 모래무지 큰 거 있다. 잡아야 되겠다. 크다, 크다. 크다. 오, 모래무지 커요. 오케이. 이게 모래무지예요, 엄마.
봤어.
어? 이렇게 큰 거 봤어?
크기 봤어? 크기?
한 마리 잡았잖아. 어디?
아니, 크기.
어디?
큰 거 봤어?
이렇게 커?
<laughs> 엄청 크지?
와.
요 정도는 돼야지 먹을 만한 게 있지.
여기는 못 들어가는 거야?
아, 좋아.
응?
에? 아니요, 들어가도 돼.
못 들어가는 거야?
얕은 쪽으로 가면 돼요. 큰 놈만 가져가자.
되게 되게 많네.
오, 여기 엄마 한 번만 몰아줘봐요.
응. 응? 여기서?
요 위에서, 요 위에서. 바위 뒤쪽으로. 뛰어, 뛰어.
안 보라. 응?
뛰어, 뛰어. 빨리 뛰어야지.
저절로 가는 게 아니야?
뛰어야 돼, 여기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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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어떻게 뛰어? 넘어지는데.
<laughs> 피라미드. 도리뱅뱅이나 먹어야겠다, 오늘.
잡았어?
너네가 오늘 내 밥이다.
응? 피레미?
어.
근데 이런 데 장어가 있어?
장어가 없는 데가 어딨어, 잘.
그냥 풀면 나와. 송이가.
없어 그런 거?
에?
없어 거?
아니, 엄마 뿌릴 수도 없고.
내가 불렀어.
얘 암놈이에요, 여러분. 얘네 잡으면은 철컹철컹 2천만원 벌금 있습니다. 제가 새끼 많이 나라. 아, 장어를 못 잡아서 소용이 없는다.
얼마나 잡았어?
요거라도 먹어야지 뭐.
오, 엄청 커.
와, 진짜 크다.
여러분, 저는 뭐 특별히 뭐 많이 먹지 않으니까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요걸로 해서 뭐 해 먹지? 뭘 해 먹어야 돼? 애매하다. 튀겨 먹어야겠다 그냥. 튀겨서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가자.
어디?
계곡에서 족대질하고 지금 들어왔는데요. 예, 장어는 올해는 끝이고 내년에 한번 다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오늘은 배고프니까 일단 밥을 먹고 오늘 잡은 물고기들은 내일 매운탕으로 한번 끓여서 먹어볼게요. 아, <laughs> 힘들어. <laughs> 자, 지금 날씨가 꽤 추워졌어요. 쌀쌀해. 쌀쌀하니까 여기 살짝 불 좀 피워놓고, 그리고 여기 오늘 곱창, 쭈꾸미 곱창이 있거든요. 요걸로 쭈겁 해가지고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아, 배고프다. 저녁도 못 먹고 장어 잡으려고 겁나게 족대질 했는데 결국은 한 마리도 못 잡았다는 거, 구경도 못했다는 거. 오늘은 화가 난다, 화가 나. 내 자신에게 화가 난다. 오늘은 천천히 마시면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하면서 그래야겠네요. 아하, 좋다. 우후. 저기 사람 오니까 조금 조용히 할게요. 자, 소금에 살짝 찍어가지고 곱창에 송이에 와, 미쳤다. <laughs> 자, 여기다 쭈꾸미 투하. 아, 또 먹어보자. 쭈삼. 아, 쭈고. 어우, 매워 매워. 아, 여러분 한잔. 와. 와. 아, 밥 아껴 먹어야 돼. 밥 볶아 먹으려면. 와, 기가 막히다 이거. 미쳤다. 야, 내가 이걸 혼자 다 처먹네. 미쳤네. 바나나 우유 하나 먹어줘야지. 아, 매워. 아, 여러분 다음날 아침이에요. 어우, 춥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침낭이 있어가지고 춥진 않았는데, 반팔 반바지 입고 이제 화장실 가려고 나왔는데 엄청 춥더라고요. <laughs> 뭐 라면이나 하나 끓여 먹고 해장부터 하자. 아, 자 이제 먹어볼까. <clears throat>